이건 필수야, 일단. 끝이야, 여기서. 하수인은 여기서 끝이에요. 실탄. 그래. 섬광. 아니, 하수인 여기서 끝나면 안 되지. 어? 야, 보랏빛 환영술사 있으면은 뒤질 때까지 쏘는 거 아니야, 저거. 저거 실탄 장전으로. 야부. 왜? 대갑축 시키려고. 빙던 넣자. 빙던 눈속임 넣자. 얘들아. 이걸 왜 넣냐면은 상대 성기사 나오면은 존나 공격력 올려서 때리잖아요. 눈속임 하나 걸어놓으면 이게 꿀이야. 죽어요, 상대방. 바로 기각 나옵니다. 저격은 너무 잔인하고, 저격은 상대방이 바로 좌절하잖아요. 근데 빙덧이나 눈속임 같은 경우에는 신나게 버프 걸다가 나중에 좌절을 해요. 그것만큼 짜릿함 또 있을까요? 상대방이 정성스레 쌓아 올린 그 모래성을 무너뜨릴 때 그 쾌감.
알레리아, 그 상대는 우서.
마침 성기사 나왔죠?
명예롭게 싸우리.
너 눈속임이야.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
딴 거 다 필요 없고 너한테 일단 눈속임을 걸어놓을 것이야. 무려 두 개를 말이지. 야부는 너가 돌진이 끝난 다음에 써야겠군. 아니구나. 그 눈속임 하면 얘 죽겠구나. 근데 문제는 여기서 기각이 나오는 거야. 여기 상대 1턴인데 여기 내가 죽는 거. 어? 좋은데? 야부 아껴야지. 야, 이 새끼!
임무를
풀 아니야? 이러면은 여기서 이걸로 좀 졸렬.
왜 여기서 말리고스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보라빛 화려술사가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걸로 정리하는 게 또 맞지 않는데, 또 그건 또 그렇네. 어? 참, 본체를 깠어야지. 어? 여기서 끝나겠는데? 어?
아주 잘했어요.
키각 같은데? 아주 잘했어요.
움직여야 해.
안 돼, 너 이 새끼야! 큰일 나, 임마! 너 죽는다고! 어?
아주 잘했어요.
보셨죠? 눈속임 뿌린 거? 그래, 저격 이런 거는 안 좋아요, 님들. 그거 바로 죽어버리잖아. 택견처럼 이크 에크 마냥 상대의 힘을 역이용해서 죽일 생각을 해야지, 바로 죽인다? 그거는 이제 흔히들 사냥꾼들이 흔히 하는 실수들.
알레리아!
또 성기사인데 너 뒤졌어.
우사! 명예롭게 싸우리.
이거는 빙덕 걸어놓으면 돼요. 버프 존나 걸고 올라갈 거거든요?
전율하세요.
근데 문제는 지금 또 뭐냐면 상대 닉네임이 한글 닉네임이에요. 보통은 소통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또. 여기서 보라빛을 찾아야 돼.
반갑네.
일단 말리고스를 못 내는 하수인이거든요? 섬광을 들고 말리고스를 구만한데 그때면 난 이미 죽었을 거야. 멧돼지 그냥 낸 다음에 올라간다? 쌍놈 새끼 이거 찾아내야 돼요, 이거. 이러고 칭찬 버튼까지 누른다? 아, 이건 기분 탓인가?
훌륭하군.
씨발 새끼!
훌륭하군.
쳐 죽여야 돼요.
훌륭하고.
닥쳐! 어? 잘하면 키가 내겠는데? 안 되네. 뭐 이것도 해보시든가, 어? 해봐, 이 새끼야! 가려놔야겠다. delay가 있으니까. 아, 이거 빙덧인데 큰일 났네? 아, 이거 또 멧돼지 내가지고 그냥 하면은, 아, 공 그대로 줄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아, 이 새끼 이거는! 뭐 고민도 안 해! 병신인 게, 어?
피의 맛이 느껴진다. 훌륭하고.
병신. 생각해보니까 이거, 그 영능 쓰고,
훌륭하고.
이 새끼 주문 쓰면은 죽거든요? 어? 맞다. 광기가 죽네?
훌륭하고.
야! 너 방풀했잖아!
훌륭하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야, 나 반지로 뭐 나오나만 볼게. 진짜로. 내 모든 걸 걸고.
승리는 자네 것일세.
이겼죠? 야, 나 어차피 죽일 생각이야. 선수진한 저줘가지고, 이거, 랭크 생태계 문제 생겼다고, 타요 10원 더 벌었다고, 당장 거 버스터콜 때리세요, 그러면.
후회하게 해드리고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
응? 그 무슨 죄, 무슨 죄, 무슨 죄로 신고하세요. 잠깐만. 아니, 이건 써야 될 것 같아. 저건 잡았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저거, 말라지령 아닐 것 같아. 이 새끼 뭐야?
어? 이러면은 좀 더 욕심내도 돼. 동전도 주문이거든요?
주문이 필요해? 나도
좀 더 상대방에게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라는 걸 보여줘야 돼. 죽겠는데 얘 그냥?
아직
그 굴단인데 생명력 전환 수준이 좋았어.
아둔한 자들 같은.
거의 게임 끝날 때까지 주문 쓸 수 있거든요 이거? 이게 쌍탄 장전이 개사기라 성광 써주고.
카드가 너무 많다고요.
이 덱 괜찮은데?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
어때요? <coughs> 야, 이 덱 괜찮아! 사냥꾼 퀘스트 깨야겠다 이걸로.
알레리아! 그 상대는 우서!
돼, 이 게임 병신이라 돼. 이미 지금도 입스스톤이에요 님들.
싸우리.
엘프의 힘 앞에서 전멸하세요.
지금도 유희왕이야. 유희왕보단 나. 근데 유희왕은 나 유튜브에서 보면은 야 카드 0장으로 싸우더만. 카드 0장에서 게임 이기는 법 이거 보고 개충격 받았어요. 샤이닝 드로우라고 있더라고. 탈진 상태인데 카드를 뽑아서 이겨. 아 잠깐만. 하사관? 아 야. 아 나 뭐 한 것도 없는데? 이 새끼 죽겠는데 이거. 아벤져스 나오면 키각인데. 어머. 죽었는데? 바보야?
움직여야 해.
승리는 자네 것일세.
잠깐만, 이거 사제 한번 해볼게요.